오늘은 광명시 사회적 경제센터에 나왔습니다. 센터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. 이 광명시 사회적 경제센터 일반인 잘 모르시는데 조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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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사실 사회적 경제라는 용어가 일반 시민들한테 되게 낯설잖아요. 그래서 사회적 경제를 좀 많이 알리려고 2013년에, 올해가 딱 10년째인데요. 13년에 개소한 곳입니다. 우리 광명시 사회적 경제센터는 실제로 두 가지 큰 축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이제 우리 협동조합, 마을기업, 사회적 기업, 자활기업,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고 하는 곳을 역량 강화도 하고 판로 지원도 하고 해서 좀 지속 가능한 사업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과, 또 한편으로는 시민들, 청소년을 대상으로 인식 확산 사업을 하는데요.
더 가치홀은 2023년 1월 30일 개관한 광명시 사회적 경제 기업의 제품을 홍보 전시한 곳입니다. 더불어 광명 시민들의 쉼터 및 소통 공간을 갖추고 있고 회의실 대여도 가능합니다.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사회적 경제, 함께 광명해요.
네, 사회적경제센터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요.
네.
뭐 향후의 계획이나 앞으로 전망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네. 내년 사업에 보면 사실 사회적 경제가 좀 예산이나 정책 방향들이 좀 축소됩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광명시 같은 경우는 사회적 경제 혁신센터라고 해가지고 좀 별도로 사회적 경제가 좀 많이 알려지고, 또 우리 광명 시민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제 큰 꿈으로는 대한민국 전체, 이제 간외에서도 사회적 경제가 관심 있으면 체험이라던가 아니면 여행 방식으로 좀 사회적 경제, 광명에 있는 사회적 경제 혁신센터를 찾아오실 수 있도록 큰 그림을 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선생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 이렇게 홍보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.
네.